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지부조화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자, 인지부조화란 겪은 과거와 현재 자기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때 자신의 생각을 바꿔버림으로써 그 괴리감을 없애는 행위입니다. 이미 지나간 일은, 이미 지난 일은 바꿀 수 없어요. 근데 생각은 바꿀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사람이 어떤 여자한테 고백을 했습니다. 고백을 했는데 이 여자가 고백을 거절했어요. 그래서 이 남자는 속상했습니다. 이 남자는 왜냐면 이 여자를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차였는데 그래서 친구와 이야기를 합니다. 차이고 친구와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. 이 친구가 이 시련에 빠진 친구를 위로해줍니다. 야, 너는 어떡하냐. 너 좋아하는 여자애 고백을 안 받아줘가지고 차였는데 어떡하냐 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이 남자는 아, 사실 뭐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니었고 그냥 좀 관심 있는 정도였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왜냐면 이미 이 차인 일은 바꿀 수가 없고 자신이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바꿔버리면 이 사람의 마음이 한결 편해지기 때문이죠. 이것은 굉장히 일상생활에서 자신도 모르게 범할 수 있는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. 굉장히 많은 사건에서 이런 비슷한 사례를 경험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환불이 되지 않는 옷을 잘못 구매했을 때, 아, 뭐 잘 어울리네 하면서 그냥 입던가, 아니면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. 이 이 이론은, 인지부조화 이론은 1959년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레온 페스팅거라는 학자가 주장한 내용입니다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번 시청도 감사드립니다.